요거 조금요 통쾌한 뉴스인데요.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그 신림역 이 번 출구에서 출구 앞에서 나는 칼을 들고 서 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 그 사이트에다가 그 살인 예고글을 올린 장난을 친 사람이 있어요. 삼십 대 남자. 이게 신림역에서 사건이 있는 오 일 뒤에 이런 일을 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사이버 수사팀 사십삼 명, 기동대가 천 명이 동원이 돼서 결국 그 사람들을 뭐 칠 일 동안 뭐 그 근처 순찰 돌고 수사하고 뭐 이래가면서 그 인력 비용, 이 사람들 뭐 특수활동비도 나가야 되고 뭐 야근도 시켜야 되고 이래서 그 돈이 사천만 원 넘게 들었다고 합니다. 세금이. 그런데 이게 이 장난글로 삼십 대 남자가 잡혔는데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으로 풀려났어요. 근데 민사로 예, 이 사람한테 소송을 걸었는데 사천삼백칠십만 천사백삼십사 원을 지불해라 하고 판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금융치료를 지금 받게 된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요런 장난쳐서 우리 뭐 일일구 신고라든지 뭐 많이 그냥 장난치는 사람들 많죠. 네, 이렇게 이 사람이 음, 왜 그런 장난을 쳤는가 한번 볼게요. 네, 집에서 할 일 없이 컴퓨터로 장난질이나 하고 왜 장난을 쳤나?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왜 장난을 쳤나? 음, 이 사람은 그렇게 이제 인터넷상에서 어, 뭔가 댓글 달고 거기에다가 보고서 뭐 하고 이러는 게 그냥 일상의 업 같아요. 업. 업, 하는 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 그 히키코모리 뭐라 그러지? 그 집에서 그렇게 틀어박혀서 하는 그런 사람들 있죠? 아, 은둔형 외톨이라고 하나?
그게 그냥 어떤 자기의 뭐 업무처럼 재미삼아서 그렇게 했던 사람으로 보이는데, 네, 뭐 그렇게 활동을 하는 사람 같아 보이는 모습은 아니에요. 본인에 대한 방어 심리를 강하게 갖고 있는 사람 같고, 그리고 자신의 처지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 부모에 대한, 엄마에 대한 어떤 애정결핍이나 혹은 특별한 감정을 갖고 있거나 어, 애착을 갈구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엄마하고의 관계성에 문제가 있거나 매우 끈끈하거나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여성에 대한 어떤 불신, 혐오가 있는 사람도 이런 카드가 등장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사회 불만자인 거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그게 이제 일, 일처럼 인터넷으로 놀고 있고, 이 사람이 그 돈을 낼 수 있는, 아니 이건 뭐 받아내고 아니고 간에 받아내야 되겠고 징수를 하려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큰 본보기가 되죠. 다른 사람들한테. 경제력은? 이거 못 받아내면 결국 형을 살아야 되죠. 살아야 되죠. 하루에 이자까지 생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 박에 십만 원인가 까주든가 그럴걸요, 아마? 그만큼, 네. 경제적인 능력이 그렇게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예, 경제적인 능력이 있어 보이지는 않, 않아서 이 사람은 좀 이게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아, 노역형이 있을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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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경각심을 주는 일이 될까? 음. 오, 네, 예. 사회적인 어떤 이게 이제 홍보가 좀 돼야 되기는 하겠지만요. 예. 소드의 팔 번, 펜타클의 이 번, 에이스 펜타클입니다. 네. 이게 이제 스타트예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보면 이 이재명 정부가 음, 이런 문제도 그렇고 가짜뉴스 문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이게 사회에다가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잖아요. 많은 손해를 끼칩니다. 그냥 단순 장난쳤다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이제 시작해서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 그게 어떤 이 사람들에게 어, 경각심을 주는 작용을 할 거라고 봐요. 작용을 한다. 그래서 잘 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는. 앞으로 이, 이런 일을 좀 조심하겠죠. 이제는. 그리고 이제 초기 단계여가지고 홍보가 이제 돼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